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의 기쁨이 되고 삶의 원천이 됩니다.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이 보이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입니다. 또 내가 누구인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만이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고 심령을 변화시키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여 줍니다. 그리스도인의 능력이 말씀에서 나오기에 이번 특별 새벽기도의 기간 동안 전 교인이 성경 필사를 함께 나누도록 준비했습니다. 필사를 통해 말씀의 능력과 은혜를 깊이 체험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 새벽기도회 전교인 성경 필사 방법 안내입니다. 담당 교역자 셀장 혹은 직접 방문을 통해 필사지를 받습니다. 받은 필사지에 할당된 구절을 정성껏 기록합니다. 영상에서와 같이 절마다 줄바꾸기를 해주세요. 다 기록한 필사지는 담당 교역자 셀장 혹은 직접 방문을 통해 교회로 제출합니다. 이번 특별새벽기도회 전교인 성경 필사를 통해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